어? 이분 영상도 제가 제일 좋아하고요. 지금 갑자기 하늘을 보니까 초승달이네요. 초승달. 밖에 제 방에서는 이 구름이 막 보이는데 너무 이쁘게 구름이 떠있다. 오늘 잘 나오나요? 오늘 이게 제 방에 있으면 이렇게 햇빛이 여기 나뭇잎에 이렇게 약간 가려져서 이렇게 그늘진 것처럼 이렇게 나와요. 그러니까 되게 느낌이 있죠. 아. 와, 하늘 진짜 이쁘다. 대박이다. 이거 뭐야? 이 창문 틈 사이로 지금 햇빛이 비추고 있어.